선생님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봬요.
네, 촬영사 선생님 너무 바쁘셔가지고 네, <laughs> 네.
제가 바빴나요? 네, 그럼 그런 걸로 할게요.
일정을 잡기가 굉장히 힘들었는데 선생님이 요즘에 보면은 이제 이천이십 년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서로 다른 이제 손님분들도 다들 신년 운세를 많이 보러 다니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선생님들 모시고 신년 운세 촬영하러 다니기 시작할 텐데 이제 촬영사 선생님이 제일 스타트로 제가 어제 미리 말씀드렸던 분들 사주 가지고 신년 운세 먼저 좀 봐달라고 왔거든요.
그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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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항상 스타트는 저군요.
네.
네. 저도 뭐, 이렇게 라스트나 중간 막 이런 거 주시면 안 되나요, 실장님?
아, 그래도 제 주변에서는 선생님이 신년 운세 제일 잘 보기로 유명하셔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사설도 너무 길면 사설 길다고 또, 어, 뭐라 하실 테니까, 음, 시작해볼게요. 경자년 이천이십 년입니다. 그죠? 경자년은요, 쌍춘년이라고 부릅니다. 혹시 실장님 쌍춘년이 뭔지 아세요?
네. 아니요, 아직 안 들어봤어요.
못 들어보셨죠? 원래 한 해에 절기라고 하죠. 대한민국은 스물네 절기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어, 한 해의 절기는 각각 한 번씩만 돌아오는 게 절기예요. 그죠?
네.
그런데 쌍춘년이라 함은 입춘이 한 해에 두 번이 들어온다라는 얘기가 돼요.
아,
이 얘기는 뭐냐면요. 올해, 그러니까 이제 이천이십 년을 올해라고 치면요.
네.
이천이십 년은 윤달이 들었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아,
그래서 이제 정초에 입춘이 들고요. 올 연말쯤에서 아마 다시 입춘이 드는 걸로 저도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쌍춘년이다라고 부르는데, 이런 쌍춘년에는요, 어, 보통 이제 얘기하시기를, 음? 뭐 이런 관재나 뭐 구설이나 뭐 이런 시비나 이런 것들이 유독 많을 수 있는 해운이다라는 이야기들도 가끔 해요.
네.
어, 이유는 뭐냐면요. 윤달이 꼈다라고 하면 중간에 죽은 달이 섞여 있다라는 얘기가 되죠. 우리 사람도 산 사람이 좋지 죽은 사람이 좋지는 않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경자년 쌍춘년이시다, 입춘이 두 번 들어오는 해운이시다라는 거 알고 가시고, 윤달이 중간에 끼어 있으시다. 그래서 혹시라도 산소 이장이시거나 뭐 이렇게 죽은 사람들 관련해서 일을 하셔야 되는 분들은 경자년에는 한번 생각해 보심도 나쁘지는 않으시다라고 이제 얘기를 드릴게요.
네.
제가 어제, 어, 육십 년, 칠십 년, 팔십 년생 신년운세를 간단하게 봐주세요 라는 질문을 받았거든요. 맞죠, 실장님?
네.
음. 그러면 육십 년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육십일 세 경자생 쥐띠이시거든요.
네.
사실상 뭐 이제 올해 육십일 세면 제가 알기로 육십일 세가 환갑인데 맞죠, 실장님?
그렇죠.
네. 환갑으로 들어오시는 나이대신데 어, 이천십구 년 사실은 좀 안 좋으신 편에 속하셨던 나이대 중에 하나셨을 거예요. 워낙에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요 근래니까 이천십오 년 이후부터 계속 안 좋았던 해운이시기 때문에 사실상 어, 뭐 이제 와서 더 나쁘고 덜 나쁘고의 차이니까 그렇게 크게 느끼셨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음, 그래서 좋지는 않으셨던 기해년을 사셨었다라는 거. 사실상 오십칠 세면 저희가 와가성주, 대가성주라고 부르는 이제 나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뭐 좀 이렇게 소위 표현하면 와가성주, 대가성주 딱 보기에 듣기에도 이제 좀 크다 막 이렇게 느껴지잖아요.
네.
그런데 이 양반들은 그때가 지나면서부터 파란을 맞이하셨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제 환갑으로 접어드시는 나이시고요. 되게 어떻게 보면 이제 기뻐야 되는 거거든요. 사실은 나이 먹은 걸 기뻐해야 될지는 모르겠으나 내가 이제 어느 정도 중후한 그런 맛이 생겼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기뻐야 될 텐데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 이 육십 년생이신 경자생 쥐띠이신 분들은요, 길함과 흉함이 공존하시는 한 해시겠다라고 바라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고집 부리지 말고 상반기는 좋다면 하반기는 안 좋을 수 있어요.
네.
만약에 내가 상반기가 좋았다면 하반기는 안 좋으실 수 있어요. 그러시니 고집 부리지 마시고 상반기 하반기 흘러가시는 해운을 조심하게 흘러가시는 게 좋겠다라는 거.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동수라든지 이런 게 좀 드실 수가 있어요. 음?
네.
육십일 세로 넘어드신다 하면 이제 하나성주라고 해서 요 나이 때 성주가 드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
그러면 이동수라든지 이렇게 이제 좀 문서운이라든지 이런 게 드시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으시니까 개별로 잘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육십 년생이시고 칠십 년생 이제 쉰하나시죠? 음, 쉰하나 이제 이천이십 년 경술생 개띠이신 분들이세요. 이천십구 년 그렇게 좋, 나쁘지는 않으셨어요. 그래도. 근데 이제 문제는 이 개띠들이 삼재가 끝난 지 얼마 안 됐죠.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 삼재가 지났음에도 사실 기해년이 그렇게 나쁜 해운이 아니었는데 좀 다사다난하셨을 것이다 라고 짐작을 해봅니다. 재물 또한 들고남이 있고요. 부부 사이가 원만하지 않으신 분들은 십이수나 이별수, 뭐 이동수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런 것들도 조금 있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가오는 경자년이요. 구설 조심, 사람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이 경술생 개띠들의 포인트입니다.
네.
그래서 사람으로 인한 풍파가 있을 수도 있다. 또한 이걸 저희가 부르기를 인고, 그러니까 사람 인자를 써서 인간 고통이다 라고 부르거든요.
네.
이렇게 인고가 오시는 분들은 인복 또한 있을 수 있어요. 사람이 들어와야 사람으로 인해 고달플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런 이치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아, 그런 것 또한 드실 수는 있다. 다만 내가 새로운 게 드는 건 새로운 걸 들 때 어떤 대비책, 그러니까 땜이라고 하잖아요. 땜할 걸 항상 갖고 드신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 경술생 개띠이신 분들 한마디 더 붙여드리자면 새로운 사업이라던가 아이템 혹은 내가 직장을 갖고 있다라고 하게 되면 새로운 이직수라던가 이제 이동수라던가 이런 이제 소위 말하면 new, 새로 완전 새로운 거 그런 게 좀 드실 수가 있고, 희한해요. 이렇게 딱 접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경술생 개띠이신 분들이 올해 늦가기를 뒤늦게 좀 공부라든지 취미생활에 조금 이렇게 관심을 갖게 되지 않을까라는 걸 잠깐 아까 또 이제 준비하면서 받았었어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경술생 개띠이신 분들 간단하게 봐드렸고요. 어, 마지막이 팔십 년생이셨죠? 네, 팔십 년 마흔하나 경신생 원숭이.
네.
어, 제가 알기로 실장님도 잔나비띠라고 알고 계시는데 파란만장했죠, 올해 잔나비띠들이.
그렇죠.
예, 나이가 몇 세시들 파란만장 하셨거든요. 참 무슨, 어, 돼지랑 이렇게 원한이 졌나? 네, 그랬어요. 이천십구 년이요. 이 경술생 원숭이띠들 천구백팔십 년생들이요. 그렇게 뭐 안 좋다라기보다는 그냥 뭐 이 정도면 보통이었다 정도는 되는데, 어, 이 단점이자 장점이라고 할까요? 음, 경신생 잔나비 띠신 분들이 너무 고다요. 너무 단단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돌멩이가 다른 거에 대한 영향을 잘 받지 않는 거.
아, 네.
돌멩이나 이렇게 보석들은 아무리 이렇게 쳐대도 다이아몬드도 그렇잖아요. 어느 정도의 발화점이 올라가서 녹는 시점이 돼야 사실은 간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경신생 잔나비띠들이 너무 단단하시다 보니까 사실은 어, 어떤 모형에 의해서 변형이 되는 게 아니라 깨져버려요.
아,
부딪히거나 깨져버리시는 게 조금 있으세요. 그래서 서른일곱 살이 지나면서 사실 제일 사연이 많은 나이대이실 수가 있어요. 이 경신생 잔나비띠들이.
아,
올해가 이제 경, 기해년이죠. 무술년 기해년이 본인들의 고집으로 망하셨다면, 음?
네.
여태까지 펼쳐왔던 어떤 고집이라든지 나의 성향이라든지 나의 상황들, 이러한 나로 인한, 어, 그러한 흉함이셨다면 경자년은 재물이나 실물수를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다라고 짐작을 했어요.
네.
금전이 이동이 보여요. 재무가 재복은 드는 운이에요. 돈은 들어와요. 어, 여기서 포인트는 나쁘다가 아니라 일단 든다예요. 들어오기는 하는데 문제는 공짜는 없듯이 내가 바쁘게 움직여야 드는 돈이다.
아,
또한 이렇게 재복이 들 때는요, 사람들이 항상 착각을 하시는데 좋은 운이 있을 때 좋은 것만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그런데 작은 것들이, 이런 안 좋은 것들이 없었던 게 아니라 좋은 게 너무 컸어서 안 좋은 게 실제적으로 작게 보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경신생 잔나비 띠신 분들, 다행히 이천이십 년 다가오는 경자년, 여태까지 걸어왔던 해운보다는 그래도 나아요. 재물에 쪼들리셨던 분들도 조금 풀리실 거고요.
네.
다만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러한 재물이나 이런 게 들수록 재물 조심, 실물수 조심, 또한 사기수 조심을 하시는 게 좋겠다.
아, 감사합니다.
네, 요렇게 해서 간단하게 제가 봐드렸어요.
네.
음,
선생님, 근데 저희가 이제 영상을 작업하고 저희는 댓글을 비공개를 안 하고 다 할 수 있게끔 해드리는데 요즘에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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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맞다, 혹은 또 안 맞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저희가 선생님이 뭐 이제 신점이나 아니면 이제 지금은 사주라고 해야 되겠, 사주에 더 가깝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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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신년 운세니까.
그렇죠. 신년운세는 역학에 더 가까워요.
네. 근데 지금 보면은 생년월일식 아니고 생년만 가지고 하는 거다 보니까 좀 제가 봤을 때는 개인 개인한테는 좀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선생님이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거든요.
음, 네, 네. 음. 음, 보통 그래요. 어, 나는 똑같이 뭐 이렇게 경신생 잔나비 띠인데도 나한테는 안 맞아요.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그런데 언제 태어났냐, 몇 년도에 태어났냐가 중요한 경우도 있는데 어느 날 어느 시점에 태어났냐가 중요할 때도 있어요.
네.
음, 사람이란 것은 삼재도 여러분들이 아마 모르실 텐데 띠로 드는 삼재만 다들 알고 계시거든요.
아, 네네.
그런데 내가 태어난 날에 드는 삼재가 계신 분들도 있어요.
아, 그렇구나.
사람이라는 것은 사주적으로 설명을 하자면 생년월일 시를 갖고 사주를 보죠.
네네.
그래서 저희가 사주팔자라고 부르는 게 사주를 글자의 구성을 여덟 글자로 구성을 하기 때문이에요.
네네.
이게 그래서 내가 태어난 연도, 달, 날짜, 시간 이렇게 나눈다는 거죠. 그런데 제일 나에게 중요한 것은요. 언제 어느 달에 태어났냐도 물론 중요해요. 그런데 어느 날에 태어났냐가 사실은 나를 얘기할 때가 있어요.
네.
그래서 내가 경신생 잔나비 띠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태어난 날의 영향을 더 많이 받으시는 분들은 실질적으로 태어난 연생으로 보시는 것보다 조금 덜 하실 수 있고, 또한 이제 사람이란 것은 그렇잖아요. 내가 뭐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날 태어났다고 하여 그날 태어난 사람이 나만 있는 건 아니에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개개별로 다 다를 수가 있으세요. 그러니까 그걸 그래서 항상 그래요. 왜 다릅니까? 라는 질문을 받아요. 그러면 제가 항상 설명드리는 말, 네가 어느 날 어느 집안에서 어느의 뿌리로 태어났느냐도 다르다라고 얘기를 해요.
네.
이를테면 김해김씨 집안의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생과 뭐 저기 뭐 안동김씨 집안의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생은 같을 수 없다는 거죠.
없다. 네.
조상이 다르잖아요, 여러분.
그렇죠.
네, 조상이 다르잖아요. 네, 엄마 아빠가 다르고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또 이제 다른 연생분들 거 가지고 다시 한번 또 찾아뵐게요.
네. 네, 여러분들 추운 겨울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 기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